웹툰만 1000시간 봤다. 꿀잼 웹툰만 골라드리죠. 네이버 웹툰 기준 완벽 엔딩 top5. Top5 연애혁명. 요일 탑을 찍고 완결된 기다무 학원물 웹툰입니다. 장장 10년 동안 나는 나이를 먹었는데 얘네는 얼마 전 졸업을 했습니다. 제목처럼 연애 이야기가 주를 이루죠. 마냥 꽁냥이 아닌 아주 우여곡절, upside down, 서스펜스 연애 이야기입니다. 매화 다음이 기다려져서 에피소드 하나 끝날 때까지 꾹 참다가 봤었던 정주행이 답인 작품이죠. 하나씩 보면 감질나지만 쉬어가는 회차도 있어서 저처럼 성질 급하시지 않으시면 차근차근 보셔도 됩니다. Top4 야생천사 보호구역. 완결 기다무 웹툰입니다. 존잘 천사들이 귀염뽀짝 냥이가 되는 무해한 스토리의 웹툰이죠. 장르는 로맨스이긴 하나 거의 platonic love에 가까운 아가페적인 사랑을 그렸습니다. 편안한 스토리에 편안한 그림체죠. 천사와 인간의 사랑인데 이거 결말 어쩌려고? 빼박 sad거나 뭐 열린 결말 뭐 이런 거 아니야? 싶었는데 실제로 이랬으면 좋겠다 싶은 결말이 났습니다. Top3 슈퍼시크릿. 늑대인간, 구미호, 마녀. 판타지 세계와 인간의 완결 기다무 로맨스 웹툰입니다. 사실 판타지 캐릭터들은 인간으로 둔갑해서 살아간다는 설정이죠. 그렇게 소꿉친구인 늑대 견우와 인간 은호의 로맨스 이야기입니다. 그림체가 귀엽고 둘의 애틋한 사랑이 보는 독자 기분 좋아집니다. 이런 인종 간의 로맨스는 결말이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 이건 꽉 닫힌 결말이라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Top2 스피릿 핑거스. 완결이지만 전체 무료인 웹툰입니다. 바로 정주행이 가능한 전체 무료죠. 성장 로맨스물인데 그림 자체가 질감이 느껴지는 듯한 느낌이라 일러 좋아하는 사람은 무조건 좋아할 웹툰이죠. 평범한 여고생이 그림 동아리 들어가면서 성장하고 변화하는데 이 모습이 참 당차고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커플 너무 잘 어울립니다. 162화로 완결해 외전 3편 에필로그까지 다 보세요. 영 꽤나 긴 감성 돋는 작품입니다. Top1 시타를 위하여. 아쉽지만 이건 유료 웹툰입니다. 하지만 12화로 매우 짧은 작품이죠. 만화카페 가서 단행본을 보거나 결제를 해야 합니다. 이 작품은 무조건 에필로그를 봐야 합니다. 에필로그가 진정한 완결입니다. 에필로그 보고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아, 이거였구나. 이거구나. 와, 진심 완벽하다. 사랑한 여자를 구하러 가는 time loop인데 전혀 유치하지도 않고 오히려 펑펑 우는 수가 있습니다. 웹툰에 있는 BGM마저 완벽하니 꼭꼭 보셨으면 하는 웹툰입니다.